임신일주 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은요, 겉으로는 쿨하고 당당해 보이는데 가까이 지내보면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깊은 사람, 바로 임신일주 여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임신일주 여자분들, 이런 말 자주 듣지 않으세요? 넌 감정에 안 휘둘릴 것 같아. 항상 이성적인 것 같아. 그런데 정작 본인은 나는 생각이 많아서 말이 적은 건데, 나는 다 느끼고 있는데 표현을 안 할 뿐인데, 이렇게 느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임신일주 여자의 기본 구조부터 성격의 핵심, 인간관계, 연애, 일과 돈, 그리고 실제로 자주 겪는 순간들까지 천천히 이야기 나눠볼게요. 겉은 쿨하지만 속은 절대 가볍지 않은 사람. 임신일주는 임수라는 큰 바다의 물 위에 신금이 자리한 구조입니다. 임수는 큰 물입니다. 잔잔한 개울이 아니라 깊고 넓고 방향을 바꾸면 크게 흐름이 달라지는 물이에요. 그래서 이 기운을 가진 분들은 생각의 스케일이 큽니다. 작은 일 하나에만 매달리기보다 전체 흐름을 봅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맞는가? 지금 감정보다 전체 상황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런 사고를 합니다. 그 위에 있는 신금은 정교한 금입니다. 분석력, 계산력, 현실 감각을 의미합니다. 즉, 임신일주 여자는 감정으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판단으로 움직이는 사람에 가깝습니다. 느끼지 않는 게 아닙니다. 느낍니다. 다만 바로 감정대로 반응하지 않고 머리로 한번 걸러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서운한 말을 했을 때 바로 왜 그런 말을 해? 라고 하지 않습니다. 속으로 생각합니다. 저 사람이 일부러 그런 건가? 그냥 순간 감정이었나? 이게 반복되는 패턴인가? 이렇게 여러 층으로 생각합니다. 이 구조의 장점은 사회생활에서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상황을 읽고 사람을 읽고 흐름을 빠르게 파악합니다. 하지만 단점은 머리가 쉬는 시간이 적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여유 있어 보이지만 속에서는 늘 계산과 정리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임신일주 여자의 핵심은 쿨한데 깊고 유연한데 기준이 분명하다입니다. 이분들은 웬만한 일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정 표현이 과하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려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는 냉정하다, 이성적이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굉장히 섬세한 예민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반복적으로 약속 시간을 어깁니다. 한 번은 이해합니다. 두 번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세 번째부터는 속에서 판단이 서기 시작합니다. 이건 나를 우선순위로 두지 않는 거구나. 그때부터 기대치를 낮춥니다. 말로 크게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관계의 깊이를 조정합니다. 이게 임신일주 여자의 방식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자존심입니다. 겉으로는 유연해 보이지만 속에는 분명한 기준이 있습니다. 무시당하는 느낌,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을 받으면 그 순간부터 마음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바로 표현하지 않을 뿐입니다. 그리고 말이 빠릅니다. 머리가 빨라서 논리적으로도 강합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막상 이야기해보면 만만하지 않습니다. 임신일주 여자는 사람을 대하는 센스가 좋습니다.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도 말의 수위를 조절할 줄 알고 분위기를 읽는 속도도 빠릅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는 적응 잘하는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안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이분들은 사람을 굉장히 빠르게 읽고 있습니다. 표정, 말투, 말의 앞뒤 맥락을 보면서 이 사람이 어디까지인가를 가늠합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넓을 수 있지만 깊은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임신일주 여자는 관계의 밀도를 스스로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힘들다고 하소연을 합니다. 공감은 해줍니다. 조언도 해줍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같은 문제를 반복한다면 속에서는 판단이 시작됩니다. 이건 해결하려는 게 아니라 계속 기대려는 거구나. 그 순간부터 관계의 거리를 조금 조정합니다. 특히 시니어 임신일주 여성분들은 젊을 때는 사람을 많이 만나고 관계도 활발했지만 중년 이후에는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는 다 필요 없고 마음 편한 사람만 있으면 돼. 이분들은 감정 소모가 큰 관계를 오래 끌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어도 속에서는 이미 기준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신일주 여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존중입니다. 가볍게 대하는 태도, 은근한 무시, 일관성 없는 말과 행동은 오래 남습니다. 크게 싸우지 않지만 한 번 기준이 깨지면 관계의 깊이는 달라집니다. 임신일주 여자는 연애에서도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설레는 감정이 생겨도 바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를 봅니다. 말이 일관되는지, 약속을 지키는지, 어려울 때 태도가 달라지는지. 임신일주 여자는 말보다 태도를 봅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잘해주던 사람이 조금씩 태도가 달라진다면 이분들은 바로 눈치챕니다. 아, 열기가 식었구나. 그리고 마음의 거리를 조금씩 둡니다. 이게 빠른 이유는 이분들이 감정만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패턴을 봅니다. 그래서 연애에서는 처음은 느리지만 확신이 서면 깊습니다. 한번 신뢰가 쌓이면 굉장히 오래갑니다. 하지만 실망이 반복되면 마음 닫는 속도도 빠릅니다. 소리치지 않습니다. 매달리지 않습니다. 그 대신 여기까지네 하고 정리합니다. 그래서 임신일주 여자와의 연애는 드라마틱하기보다는 신뢰 중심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한 사람과는 지치기 쉽습니다. 이분들에게는 안정적이고 일관된 사람이 잘 맞습니다. 임신일주 여자는 이래서 굉장히 강점이 뚜렷합니다. 상황을 읽고 리스크를 계산하고 빠르게 판단합니다. 감정에 치우치지 않기 때문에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합니다. 예를 들어 팀 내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휘둘리기보다 이 상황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까? 를 먼저 봅니다. 그래서 관리직, 기획직, 협상, 분석, 전략 분야에서 강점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동적이지 않습니다. 유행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괜찮은가? 이걸 먼저 따집니다. 그래서 큰 손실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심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계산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차갑다? 속을 모르겠다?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둘째, 머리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 정서적 피로가 쌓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계속 생각이 돌아갑니다. 이게 맞나? 내 선택이 최선이었나? 그래서 가끔은 계산을 멈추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임신일주 여자는 능력은 충분합니다. 이제는 모든 걸 완벽히 예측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임신일주 여자는 특유의 빠른 눈치 때문에 몇 가지 장면을 자주 겪습니다. 첫 번째, 상대의 의도를 너무 빨리 읽어버리는 순간 좋은 점도 빨리 보이지만 아쉬운 점도 금방 보입니다. 그래서 설렘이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에서는 이미 판단이 끝난 순간 이 사람은 여기까지네. 그 생각이 들면 마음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말은 평소처럼 해도 기대치는 내려갑니다. 세 번째, 혼자 정리하는 순간 속상해도 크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대신 스스로 결론을 냅니다. 다음엔 여기까지. 이건 다시 안 한다. 이게 반복되면 주변에서는 넌 왜 갑자기 달라졌어? 라고 묻지만 본인은 이미 오래전부터 정리 중이었습니다. 네 번째, 머리와 마음이 싸우는 순간입니다. 머리는 여기까지가 맞다? 라고 말하고 마음은 그래도 조금 더 보자 라고 말합니다. 이 사이에서 혼자 오래 고민합니다. 임신일주 여자의 인생은 큰 소리로 흔들리기보다 조용한 판단과 방향 전환으로 움직입니다. 겉은 쿨하지만 속은 누구보다 치열합니다. 임신일주 여자분들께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머리가 빠른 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가끔은 조금 느리게 느껴도 괜찮습니다. 모든 걸 다 읽고 모든 걸 다 계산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충분히 단단하고 충분히 똑똑한 분들입니다. 이제는 조금 더 마음을 믿어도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알고 싶은 사주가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오늘도 좋은 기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